일단 더그아웃 매거진을 찍고 싶었고 제가 구단을 대표해서 찍는 거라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개막 엔트리를 들자는 생각으로 했는데 개막 엔트리 들고 나서부터 이제 1군에서 좀 최대한 오래 있자 했는데 의외로 제가 잘 던지다 보니까는 필승조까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그때부터는 그냥 아프지 말고 그냥 팀을 위해서 1군에서 끝까지 던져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지금까지 던지고 있었어요.
음.
피해가는 것보다 차라리 안타를 맞고 홈런을 맞는 게 더 나아가지고 볼볼볼 하면 팬들 입장에서도 좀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
음.
코치님도 그렇게 주문을 하세요. 그냥 피해가지 말고 맞아도 되니까 그냥 계속 승부해라.
음.
첫 타자부터. 네. 등판하지 않는 날 일단 코치님이 그날 시합 전에 운동할 때부터 말씀해주세요. 오늘 안 던진다고.
음.
그러면은 저희가 운동 전에 이렇게 캐치볼을 하는데 아예 공을 손을 안 대고 그냥 코어 운동이나 러닝 같은 것만 하고 아예 공에 손을 안 대요. 그날은 쉬는 날이니까.
그러면 이제
근데 제가 선발이었다면 그렇게 했을 텐데 불펜은 언제 쉴지 모르니까 그냥 시합 끝나면 집 가서 바로 자는 편?
네.
네.
뭐,
약간 해봤자 그런 거? 아니, 많이 먹고.
많이 먹고.
네. 저도 베이징 올림픽 보고 야구를 시작했는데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원래 동네 야구를 하고 있었지만 베이징 올림픽을 보고 이제 제대로 야구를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한 거죠. 제가 입학했을 때는 백호가 선배였으니까 그때는 존댓말 했어요, 제가 백호한테. 근데 이제 1년 이게 지내다 보니까 백호가 불편하다고 그냥 친구 사이인데 말 놓으라 해가지고 에피소드는 따로 없고 그냥 백호랑 있으면서 좋았죠.
음.
어렸을 적에 이제 초등학교 때 야구를 보는데 봉중근 선배님 있잖아요.
네.
봉중근 선배님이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대형 선배님도 계셨고, 그러니까 이대형 선배님은 잘생겨서 제가 좋아했고요. 봉중근 선배님은 잘 던져서 좋아했는데 그렇게 그 두 선배님들을 좋아하다 보니까는 LG 경기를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LG를 좋아하게 됐죠. 그냥 신바람 야구가 재밌어 보여가지고 야구 게임을 해도 LG로 하고 막 그랬는데 그렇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뭔가 매 경기 할 때마다 좀 약간 막 울컥할 때도 있어요.
어,
이런 팀에서 지금 이런 환호성을 받고 야구를 하고 있다는 게. 근데 또 서울의 진짜 팀은 LG니까 일단은 저희 팀이 팬들이 많다 보니까는 그래서 더 많은 팬들이 알아봐 주시고 좋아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차우찬 선배님 얘기 같은 것도 많이 잘 해주시고 장난도 많이 치고 선배님이랑 이제 운동 끝나고 이제 시합 끝나면 밥도 많이 사주시고 차우찬 선배님이랑 창규 형 이렇게 창규 형이랑 현수 선배님이랑 이렇게 잘 챙겨주세요.
어, 음, 음, 음,
신의 한 수?
어, 신의 한 수.
LG에 지명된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오,
일단 이런 기회조차 LG니까 가능했을 것 같고 그런 걸 여태까지 생각해본 여기까지 온 거를 LG여서 가능했다는 것 같은 그런 생각.
음.
그래서 LG에 지명된 게 신의 한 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더그아웃매거진 100호에 촬영을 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감사하고 하지만 저 때문에 저희 LG 트윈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이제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